오늘은 국민연금이 왜 고갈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이유를 하나씩 설명을 드리고 제 의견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산관리이대표입니다. 국민연금 왜 고갈될까요? 자, 일단은 연금에 대한 구조를 이해하시는 게 중요하시겠죠? 연금은 가장 밑단에 있는 국민연금과 중간에 허리라인을 담당하는 퇴직연금, 그리고 개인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개인연금, 이것을 우리는 연금의 3층 구조라고 합니다. 국민연금은 나라에서 지급보증을 해주니까 당연히 주겠지. 맞습니다. 지급을 해주는데 어떠한 문제점이 있고 그 문제점이 왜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국민연금의 고갈되는 이슈에 대해서 계속해서 기사가 나오고 있죠. 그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요? 자, 그 근본적인 이유는 이 인구 구조 때문입니다. 자료를 보시면 우리나라의 인구 피라미드 구조가 점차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통계청에서 제시한 자료인데요. 보시면 나이가 젊은 층들은 점점 줄어들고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점점 더 평균 수명이 늘어남으로써 많이 늘어나고 있죠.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일할 수 있는 경제활동 인구는 줄어들고 일을 못하지만 연금 등을 수령해야 되는 노령 인구들은 많아진다는 뜻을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면 결국에는 나라에서는 어떤 것들을 해야 되냐면 경제활동 인구들에게 더 많은 짐을 부담시켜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초저출산으로 인해서 2070년도에는 월급의 절반 가까이를 국민연금으로 내야 된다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내가 200만 원 월급인데 100만 원은 국민연금으로 낸다 그러면 얼마나 억울할까요? <laughs> 실제 그 데이터를 보여드리면 합계 출산율이 지금 우리나라는 거의 OECD 국가 중에 제일 낮은 걸로 알고 있는데 0.778명 정도 되네요. 아마 떨어지는 것들은 훨씬 더 가파르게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방금 전 기사에서 보셨겠지만 초저출산이 지속되더라도 국민연금의 기금 수익률이 높아지면 고갈이 최대 5년 정도까지 미뤄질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럼 국민연금의 운용 수익률은 어떨까요? 자, 1988년도 기준으로 2022년도 말까지 설정했을 때의 국민연금의 수익률은 5.11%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5%라고 하면 흔히 물가상승률이 보통 저번 달 기준으로 3.7%, 3.8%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물가상승률을 살짝 상회하는 수치죠. 어떻게 보면 이게 엄청난 수익률이다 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국민연금은 그렇다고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혹은 시청해주시는 분들이 국민연금에서 운용해주시는 분들을 욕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이유는 우리가 자금이 커지면 커질수록 운용할 수 있는 방식도 달라지고 운용 스타일도 너무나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국민연금공단에서 자금을 운용하시는 분들은 사실 우리나라에서 거의 엘리트 분들이 제일 많이 가실 거예요. 그만큼 투자를 잘 하시고 운용에 대한 부분들을 잘 하시는 분들이 분명 가실 텐데, 문제는 국민연금이라고 하는 기금 자체가 워낙 덩어리가 크고 규모가 크다 보니까 투자할 수 있는 종목들, 산업 섹터들도 사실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일반적인 분들이 기대하는 흔히 워렌 버핏이 얘기하는 20%, 25% 연복리 수익률이 불가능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정도가 유지된다고 했을 때 국민연금은 실제로 고갈될 수밖에 없겠죠. 그럼 나라에서 국민연금을 지급 안 해주냐? 지급 안 해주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어떠한 방법이 있냐면 국민연금의 수령 시기를 분명히 늦출 겁니다. 보시면 1952년도 이전에 출생하신 분들은 자료를 보시는 것처럼 60세 정도가 국민연금을 수령하는 나이입니다. 그런데 지금 1969년도 이후에 출생하신 분들은 현행 기준으로 65세죠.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사회초년생분들, 90년대생분들, 2000년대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국민연금을 수령하는 시기가 70세, 75세 이렇게 분명히 될 수 있을 겁니다. 거짓말 같냐고요? 자, 보시면 실제 오늘 국민연금의 개혁안을 발표를 했는데 보험료는 인상되고 받는 연령은 점차적으로 68세까지 올리겠다. 68세는 만 나이 68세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70세인 거예요. 실제 법이 그렇게 되고 있죠. 자, 우리 국민연금에 대한 부분들만 너무 의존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여기 링크를 띄워드리겠지만 일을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퇴직연금에 대한 관리 하셔야 되고, 이 관리뿐만 아니라 만약에 조금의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자기를 위해서 개인연금에 대한 부분들도 일부 준비하시는 게 매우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공무원분들 은퇴할 때 되게 많이 부러워하잖아요. 그런데 공무원분들, 구급 공무원분들 기준으로 실제 초봉 받는 월급이 160만 원, 170만 원 이렇게 받거든요. 왜 그렇게 받냐고요? 그분들은 취업하자마자 많은 부분들을 국민연금으로 떼요. 근데 일반 사회초년생분들 지금 최저 월급 기준으로 지금 한 200만 원 전후를 받으시거든요. 그렇게 부러워하던 공무원분들보다 많이 받잖아요. 그러면 공무원분들의 은퇴를 부러워할 게 아니라 공무원분들처럼 20, 30만 원 정도, 적어도 이 정도에 대한 부분을 내 은퇴를 위해서 대비를 해놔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을 때 26세에 취업한 홍길동이 내가 은퇴할 때 60세의 홍길동을 위해서 20, 30만 원 정도에 대한 부분들을 미리 빼놓는다라는 개념이겠죠. 그러면 분명히 내 은퇴에 대한 부분들을 잘 준비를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국민연금 내가 얼마 정도 수령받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국민연금공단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 예상연금 모의 계산이라고 하는 탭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서 현재 가치로 보는 예상연금액을 대략적으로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러면 아, 내가 요 정도의 기간까지 납입을 했을 때 국민연금을 총 납입하는 금액은 얼마 정도 될 것이고, 그거를 현재 화폐 가치로 계산했을 때 어느 정도를 받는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 국민연금 분명히 좋은 연금입니다. 그런데 국민연금을 운용할 수 있는 운용 수익률을 극대화하기가 분명히 제한적인 부분이 있고, 우리나라의 출산율 자체가 점차 떨어지고 평균 수명 자체는 늘어나다 보니 실제적으로 우리나라의 인구 구조상 국민연금이 고갈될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국민연금이 고갈되지 않기 위해서는 출산율이 높아지거나 아니면 국민연금의 운용 수익률이 높아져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현실적으로 제한되다 보니 이런 부분들을 잘 알고 내 퇴직연금에 대한 관리를 잘 하시는 게 저는 제일 추천을 드리는 내용이고요. 퇴직연금에 대한 관리뿐만 아니라 조금 더 여유 있는 내 은퇴를 위한다라고 했을 때는 개인연금에 대한 부분들도 일부 준비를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국민연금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다뤄봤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금융에 대한 내용, 주식 투자에 대한 내용들을 꾸준하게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놓치지 않고 제 정보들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